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저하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가 이제 해외여행을 가게 될 때, 그것도 이제 처음 해외여행을 가게 될 때 그것을 잘 알고 있는 가이드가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일정을 인도해 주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여행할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디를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될지, 무엇을 먹어야 될지, 그리고 또 우리가 거할 처소를 미리 정해놓고 어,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은 그 가이드를 잘 따라만 다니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용감하게 혼자 움직였다가는 길을 잃어버리기가 쉽고 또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하기 쉽기 때문에 해외여행을 갈 때는 무조건 가이드를 잘 따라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줄 가이드가 필요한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사실 우리가 천국이 어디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과 천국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절대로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그 가이드가 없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 실패합니다. 망합니다. 그리고 죽은 다음에는 지옥으로 가는 불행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도 행복하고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가이드가 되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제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이르기까지 임종을 이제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이곳 가나안까지 도착해서 땅을 분배받고 정착할 수 있게 된 것은 철저하게 자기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해 주신 가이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잘나서 자기들이 힘이 있어서 그렇게 출애굽을 하고 그리고 가나안에 도착을 해서 그곳에서 정착하게 된 게 아니라는 것이죠. 누구 때문이라고요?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이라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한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야곱과 그의 자손들을 애굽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그곳에서 사백삼십 년간 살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 기적을 일으키면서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죠? 네. 그리고 이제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민족을 지나가게 하셨지만 뒤따르던 애굽 군사들을 바다에 수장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에 들어가서 사십 년간 지나갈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고 하늘에서 메추라기와 만나를 내려주셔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사십 년간 광야에서 지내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광야를 떠나서 요단 동쪽으로 인도하여 주셨고 그곳 원주민들을 물리쳐 주셨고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일곱 족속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땅을 분배해서 정착하게 해 주셨습니다. 이거로 끝난 게 아니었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물리치기까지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실 것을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처음부터 계속해서 앞장서서 인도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이제 세겜이라고 하는 땅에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언약을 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이 세상에서 구원해 주시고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앞장서서 인도해 주시는 우리의 구원자시요 인도자시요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을 언약해 주신 것을 약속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를 다시 데리고 데리러 오리라. 그리고 예비한 천국에 너희를 데리고 가리라. 그렇게 우리의 앞으로의 미래까지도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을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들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직접 보았고 또 직접 체험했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먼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을 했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를 여호와만 섬기라. 예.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보았지 않느냐? 그러므로 앞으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하실 여호와 하나님만 믿고 섬기라. 그리고 이 이방인들이 섬기던 그 우상들, 이런 것들을 치워버려라. 지난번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을 섬기는 것을 가장 큰 죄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다가 우상을 섬기는 것이 배신의 끝판왕이다. 절대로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신다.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죠. 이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한 이렇게 언약을 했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우리 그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하나님 앞에 언약을 했습니다. 지금 이 세겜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 이와 같이 하나님만 섬기리다 지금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것은 이제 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전에도 하나님과 이런 언약을 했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한 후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이런 언약식을 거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뭡니까? 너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책임지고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 앞에 어떤 언약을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우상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언약이에요. 성경이 신약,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바로 구약이란 것은 어, 옛구자, 약속 약자, 옛날 약속. 신약은 새로운 신자, 새로운 약속. 약속이에요. 언약의 그러한 성경입니다. 오늘 하나님 믿는 우리 기독교는 언약의 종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 계약을 맺은 겁니다. 무슨 언약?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고 인도해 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천국인으로서 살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이고, 오늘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하나님으로 섬기고 하나님만 따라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언약을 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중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이 구약과 성경의 핵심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임종하기 전에 이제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녀들에게 당, 아주 신신당부한 것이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실 것이니까 너희는 하나님만 섬겨라 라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천국 갈 때까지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 순간에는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실하게 약속을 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 믿고 예배드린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구원받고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천국으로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그런 축복, 그런 구원, 그런 천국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왜 이렇게 딱딱한 의자에 와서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겠습니까? 헛수고죠. 뭔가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셨으니까 우리는 그것을 감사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예배드리고 또 그 우리 아까운 헌금을 갖다가 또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까지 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내 인생을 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아닙니까? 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천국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게 뭐 아깝겠느냐는 것이죠. 할렐루야. 네, 그런 언약을, 그런 약속을 하나님 앞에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최근에 그 탤런트 김수미 씨의 간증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분이 예수님 믿는 분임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평소에 그 욕쟁이 배우로만 <laughs> 알았는데, 성깔 있는 배우로만 알았는데, 어려서 이제 군산에서 할아버지가 어, 군산의 신흥교회를 개척해서 그 작은 아버지가 그렇게 지금까지도 교회를 섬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려서부터 그 교회를 다녔던 그런 기독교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어렸을 때는 이제 육이오 동란 때문에 많은 피난민들이 군산에 이제 몰려와서 가난하게 살고들 있었는데, 그 엄마들이 가난하기까지 일하러 가면서 그 가정에 다섯 여섯 되는 그런 어린 아이들을 거의 가둬놓다시피 하고서 그리고 일하러 갔습니다. 그러다가 어, 사건이 하나 터졌는데 어린 아이가 뜨거운 솥뚜껑에 빠져서 죽는 일이 생겼다는 것이죠. 그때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이 김수미 어린아이가 아, 그 동네에 있는 아이들이 다시는 죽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특한 생각을 가지고 집집마다 있는 아이들을 다 자기 집이 커서 자기 집에 데리고 와서 나이별로 이렇게 딱 방에 이렇게 구별해서 아이들을 갖다 돌봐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일을 계기로 해서 이 아이를 맡겨준 부모님들을 교회에 나오도록 그 한 주에 이백 명이 되는 부모들 갖다가 <laughs> 자기가 다닌 교회로 인도해서 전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엄마가 일찍 세상을 떠난 바람에 힘들게 그렇게 아버지랑 살다가 중학교를 서울로 꼭 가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아버지에게 허락을 받아서 서울에 유학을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처음 이제 아이들에게 전학 와서 자기를 소개할 때 군산의 아주 구수한 전라도 사투리로 <laughs> 그렇게 자기를 소개를 했는데 선생님과 아이들이 전부 다 빵 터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수미가 뭐 말만 하면 다들 막 웃었, 웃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전라도 엄마들이 에, 힘들 때는 욕을 많이 해요. 에, 저희 어머니도 어렸을 때 보니까 어, 안 하실 분인데 욕을 한 번씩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게 전라도에 사셨던 그 여자 여인들의 한이 욕으로 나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됐든 그 전라도 사투리를 쓰고 또 욕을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막 웃고 좋아하고 이런 걸 보면서 그렇게 지금까지도 <laughs> 그렇게 욕을 잘하는 사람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외지에서 어, 살다가 보니까 거의 오십육 년 동안 하나님을 떠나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몇 년 전에 자기를 갖다가 아, 아, 인도해 준 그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에 참석을 해서 은혜를 받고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서 아주 뜨겁게 지금 아주 아주 성경에 푹 빠져가지고 하나님 품에 푹 빠져서 그렇게 신앙을 회복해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김수미 씨는 이런 말을 했어요. 한국 연예계에서 성공한 배우로 예능인으로 부와 명예를 누리고 있지만 언제부터인가 공허함으로 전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우연히 참석했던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행복을 찾았고 내 얼굴에 도끼가 빠졌다는 소리를 들으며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렇게 쓰시려고 계획하셨다고 믿는, 믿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환경은 똑같은데 마음이 바뀌고 인생관이 바뀌고 세상이 바뀐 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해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 돌아오게 하는 게 자신이 죽을 때까지의 임무라고, 의무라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자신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앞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겠다고 그렇게 다짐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한 오, 육 년 전부터 김수미 씨가 욕을 별로 잘 안 하고 얼굴에 도끼가 사라지고 좀 센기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어, 김수미가 이제 죽으려고 그러나 <laughs> 그렇게 말할 정도로 확 변화돼 가지고 어, 최근에는 어, 이제 교회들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간증하고 사람들을 전도하는 그러한 생활을 아주 행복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찬가지로 여러분을 세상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심판과 멸망을 피하게 해주시고 지금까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천국 갈 때까지 친히 앞장서서 인도해 주시겠다고 언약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여 여러분이 잠깐 하나님을 떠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결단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예수님만을 섬기면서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천국 갈 것을 다짐하면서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언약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약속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과 나 사이에 계약을 맺었어요. 그런데 그 계약을 내가 깨뜨리잖아요. 예. 뭐 사람들 사이에 계약을 깨뜨리면 뭐 보상금, 뭐 피해액 이런 것을 주, 주겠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계약을 깨뜨리면 죽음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과의 계약을 끝까지 지키면 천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하나님만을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결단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하나님만을 믿겠습니다. 예. 그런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아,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남은 인생뿐만 아니라 천국 갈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남은 인생 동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하셔서 결국은 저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런 민족으로서의 나라를 이루게 하신 것을 우리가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우상을 버리겠다고 결심했던 것처럼, 언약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세상 죄악 가운데 구원해 주시고 이제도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오 우리의 구원자심을 믿고 남은 인생도 오직 예수님만 믿고 따르겠다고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언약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고 인도하여 주시되 이 땅에서도 우리의 영혼이 잘되게 하시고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고 유익간에 강건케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저희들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오늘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고 인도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고 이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의 기도 제목을 아시오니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참으로 연로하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아버지의 육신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아버지 질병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암덩어리들, 혹덩이들이 녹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관절과 관절의 골수가 윤택하게 하시고, 우리의 심장과 혈관의 피가 잘 흐르게 하시고, 특별히 노년에 하나님 의식이 흐려지거나 치매 걸리지 아니하고 건강하게 남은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또 항암 치료받고 있는 우리 주덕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받고 건강하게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우리 가정들, 아버지여 자녀손들, 형제들, 하나님 아버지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한 대로 우리 하나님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심으로 건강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천이십이 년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은 동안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이십이 년 작정하고 소원했던 기도의 제목 하나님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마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다시 또 소망을 가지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